2025년 자 2월 11일입니다. 중간중간에 이 눈만 안 오면 자 어떻게든 빠르게 회복이 될 것 같은데, 자 눈이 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온도가 떨어져. 온도가. 땀에 이제 눈물이라 하면 되지. 눈물이 들어와서 기온까지도 떨어진다. 이런 2차 피해가 나타나요. 자 이렇게 되면 뿌리가 데미지를 받아. 그렇게 되면 이제 급격하게 자연수정, 급격하게 뭐 시듬, 이런 2차 피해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에 다녔는데 이불을 이제 들고 들어놓은 이제 농민들이 제법 계셨단 말이에요. 이게 하여튼 하늘입니다. 하늘이 참 너무 못게 개입을 해. 자, 부디 이 앞으로는 하늘이 좀 길을 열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 자, 개인적으로 지금 아시 엇갈이 벌수정 개념은 아니지만 아시를 수확하면서 엇가리가 달려있는 농가들이 있어. 그런 농가들이 지금 버티는 농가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자, 물론 엇가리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벌수정 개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은 열매는 아니지만 중요한 건 이렇게 흘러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분들은 결과적으로 2월 20일 전에 이제 벌수정이 될 겁니다. 아무리 날씨가 흔들어도 되는 농가들은 됩니다. 그게 이제 환경 조건이, 내 토양의 환경 조건이 식물을 돕는 거지. 그런 느낌이 나는 농가들은 버텨냅니다. 자, 여기도 뭐 흔든다 흔든다 해도 여긴 지금 엇가리 개념이 없지. 그래 좀 더 쉽게 지나가는 중이에요. 그런 느낌. 자, 뭐 좋다, 그지? 아시 색깔이 나지 않나? 이분은 아시 색깔 나네. 여기 있네, 요런 거. 수는 좀 많이 쳐져 있죠. 자, 여튼 뭐 밀어낸다, 그지? 이런 느낌. 물론 이게 2월 11일이야. 자, 어제 2월 12일 날 눈이 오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만 여튼 요때까지 밀어내는 중이에요. 자, 이런 느낌. 아시 어정리. 신초가 나오는 중이지. 자, 이렇든 여튼 분명히 계속 하늘은 바뀌는 중이에요. 하늘은. 근데 이 벌수정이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저도 2월 10일이면 어떻게 될 줄 알았는데 하늘이 개입을 하면서 2월 20일까지 좀 delay가 돼야 돼요. 한 게 아니래도 2월 20일 날 벌수정 되어도 이게 3월 20일, 4월 1일 이 사이에 두블리가 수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 급한 건 아니에요. 근데 무엇이 급합니까? 생각보다 벌이 많더라. 아니 뭐 아직 수확했는 것도 아닌데. 정말 나는 순이 안 가겠다. 그 전제 하에 벌을 갖다 놔야 돼요. 그 전제 하에. 항상 죄송해요. 제가 이제 너무 앞서는 느낌이 나지. 근데 저는 이렇게 흐름을 좀 땡겨야 돼요. 제가 흐름을 땡겨야지 이게 그런 느낌이지. 자, 근데 제가 농가 가면 또 안전하게 이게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유튜브잖아. 그래 가보는 거지. 항상 희망을 주는 느낌. 다시 얘기하지만 2월 20일, 3월 1일 이때까지 두분리 달리면 돼요. 그리고 2월 25일까지 달리면 보통 농사는 된다 이렇게 보면 돼. 근데 시세 잘 받는 분들은 이게 의미가 없어. 이분들은 3월 10일 날 두분리 벌 수정이 되어도 남들보다 많은 2만을 더 받아. 고민단가. 그러면 이분들은 의미가 없는 거야. 이렇게 대입을 하면 돼요. 그리고 알다시피 늦게 달릴수록 뿌리가 확보해서 달리기 때문에 덜 무너져, 덜 무너져. 그런 느낌. 자, 그래. 자기에 맞게 전략을 계속 짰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요. 야, 날씨가 이렇게 바뀌니까 눈이 안 좋죠, 눈이. 눈이 엄청 안 좋아요. 이게 날씨야, 날씨. 바뀐다는 거지. 하여튼 흘러가는 중입니다. 제가 볼 때 계속 흘러가요. 자, 하여튼 고민해봐요. 자, 앞머리 색깔. 지금 어정리가 없겠지. 없이 이렇게 지금 잘 나오는 거지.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순이 안 좋으면 억가를 찍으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그냥 두분리 생각해야 돼. 항상 벌수정이 두분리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벌이라는 아군, 응? 아군, 응? 적군이 아니고 아군. 배 대표 벌이 흰가루를 많이 묻힙니다. 틀린 말은 아니야. 분명히 맞아. 맞지만 그래도 벌이 있음으로 인해서 모든 게 빨라진대도 모든 게. 흰가루는요. 작물체 내 이 수분의 순환만 잘 시키면 괜찮아. 근데 그게 문제가 되니까. 다른 말로 식물이 자꾸 약해지니까. 그리 흰가루가 자꾸 번지는 겁니다. 응? 그런 느낌? 이건 많이 상했네. 이 농가는 이제 결국은 바람을 탔다는 얘기지. 그리 추웠다라고 생각하면 돼. 추우면은 뿌리가 휘청해. 그리 이게 눈 오기 전에, 확 추워지기 전에, 그리 2월 1일 이짝 저짝에는 순이 올라왔어. 이래 있다고 막 찬바람 때릴 뿐이니까 또 무너지는 거야. 그리 이게 결국은 뿌리라는 환경 조건이 안 좋은 거야. 뿌리라는. 이랬다 또 날씨 좋아지면 또 올라옵니다. 왜? 토양에서 뿌리가 풀리니까. 이런 게 어려운 거야. 이런 게. 내가 볼 때는 여기에서 문제가 온 것 같아. 여기. 이불 덮이고 양옆에 땅에서. 거기서 이제 너무 추웠다는 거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하여튼 중요한 건 날씨는 분명히 우리 편이 돼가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눈이랑 찬바람만 좀 안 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설령 찬바람 불어도 눈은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지. 자, 하루 이틀 덮어놓는 게 정말 안 좋은 겁니다. 근데 어쩔 수 없잖아. 그죠? 자, 하여튼 지금 신초는 풀려 나온다. 이게 기준입니다. 기준.
조금만 더 버텨봐요. 근데 진짜 이건 하늘이 개입한 거예요. 하늘이. 내 환경 조건이 좋은 분들은 하늘이 개입해도 좀 덜 무너지더라. 근데 환경 조건이 나쁜 분들은 하늘이 개입하면 좀 심하게 무너지더라. 그래서 8, 9m는 이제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10m, 11m, 12m로 하우스를 키우는 게 맞지 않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제 기준은 그래요. 응? 자, 하여튼 흘러가고. 아시 색깔 많이 났고 이렇게 갑니다. 됐다. 뭐 신초만 잘 나오면 엇갈 달까 말까 판단하면 돼요. 자, 그죠? 나쁘진 않죠? 자, 2월 11일까지는 이랬는데, 꼴랑 눈 오고 덮어놨다고 자연수정이 엄청 많이 된대요. 결국은 식물이 확 약해진 거지. 그래, 이래 있으면 뿌리가 나온데도 뿌리가 나온 상태에서 여기 온도가 툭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항상 이게 좀 문제가 안 생기면 좋아. 근데 하늘이 개입한데도 이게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그래 이제 물질하면서 또 엇갈 달까 말까 판단하면 돼. 근데 이런 분들은 아직 아시가 어려. 아시가 이제 20일 이짝 저짝이에요. 색깔이 안 나는 거지. 그리 뿌리에 이제 문제를 안 일으켰다 이렇게 보면 되지. 이거는 이제 흙을 뒤집는 것 같아요. 흙을. 자, 하여튼 뭐 그렇다. 자, 색깔 많이 빠지면 색깔. 자, 이런 거 봐야 되고. 색이 많이 빠져. 색이 많이 빠지면 안 좋아요. 이게 결국은 약해지는 거지. 사람도 결국은 색 빠지는 거예요. 색 빠지면 이제 문제가 나타나요. 자, 그런 느낌. 이야, 사진 엄청 많네요. 여기 시들어, 시들어. 다시 얘기하지만 시드는 이유는 뿌리가 많이 나온 거야. 나온 상태에서 이게 추워지는 거야. 그래, 이 겨울 재배에서 너무 습을 높여서 관리하면 웃자란데도 그 웃자람은 뿌리를 뻗게 만들어. 뿌리를. 이 뻗은 상태에서 데미지 받는 거야. 뿌리가 좀 더 밑으로 들어가서 뻗으면 괜찮은데 그냥 바로 뻗으면 이제 2차 데미지가 크다 이렇게 보면 돼. 그래, 이 겨울에 나는 어떻게 이제 습 관리를, 뿌리 관리를 할까? 그 생각이 계속 동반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잎 색깔도 너무 안 좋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 잠이 너무 옵니다. <laughs> 잠이. 또 나가야 되는데, 또 나가야 돼. 자, 전 자연수정입니까? 아, 색깔 나와야 돼요. 색깔 나와야 돼. 아시가 색깔 나와야 그게 정확하게 아는 거야. 그래, 엄밀히 따지면 아시 색깔 날 때까지는 아무도 몰라. 아무도. 그걸 옳다 그르다 정의 내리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자, 일단 끊읍시다. 자, 계속 자기 기준이 좀 나와야 된다.
다시 얘기하지만 제가 여러분들 농사를 지어주는 게 아니에요. 생각하라는 겁니다. 아, 이런 다양한 기준이 있구나. 이 기준을 내 하우스에 대입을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해서 내 농사를 지으면 됩니다. 그게 항상 해답이다. 이런 얘기. 아, 또 합시다. 보여드릴게요. 한 세네 농가 더 갈 겁니다. 그래서 많이 볼게요. 감사합니다.